오늘 볼 집이에요. 작은 텃밭과 창고가 있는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 볼 집은 시골 주택 느낌도 나지만 시내권 아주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요. 시 외곽에 있지만 동단위에 있는 집과 창고가 있는 물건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집과 창고를 나만의 쉼터와 작은 공방으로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곳이었어요. 요즘 제가 건축을 준비하면서 자꾸 느끼는 건데요. 땅 사서 짓는 것보단 되어 있는 걸 사서 고치는 게 금전적으로는 훨씬 유리하겠더라고요. 그럼 물건까지 차량으로 이동하는 화면 보면서 가볼게요. 도로는 차선이 지워진 건지 원래 없는 건지는 몰라도 차량 두 대가 지나다닐 수 있는 폭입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작은 마을이 나오는데요. 바로 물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물건 뒤쪽이고요. 마을회관과 쉼터, 그리고 우리의 다리가 되어주는 임장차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주변 도로가 되게 널찍널찍해서 좋네요. 물건 앞쪽으로 가볼게요. 앞에 소밥이 보여서 혹시나 했는데 주변에 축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물건이에요. 경계 모양대로 텃밭으로 쓰시나 봅니다. 커다란 감나무와 우측에 제슈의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도 배추가 일부 심어져 있고 집이 있습니다. 우체통은 비어져 있었어요. 페인트 색상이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칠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입니다. 20년 8월 로드뷰로 보면 칠하기 전이었네요. 어쨌든 관리를 꾸준히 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지붕도 아주 옛날에는 기와지붕이었는데 강판 기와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지붕 교체한 지는 좀 되어 보이기는 합니다. 상태는 아주 좋아 보이고요. 건너편에서 전체적인 모습을 바라봤어요. 괜찮지 않나요? 여기에 주차 2대 정도 가능해 보이는데요. 옆집으로 들어가는 길목이기도 해서 완전히 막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창고는 11평 정도로 제시외 물건이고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면적도 크고 저는 여기를 예쁘게 고쳐서 작은 공방으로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창고 지붕은 아쉽게도 아직 슬레이트인 상태네요. 창고에도 가스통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건물 뒤쪽 제시외 창고 공간이에요. 여기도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창고 지붕은 슬레이트. 창고 공간도 넓어서 정리하고 데크 깔고 예쁘게 쓰면 좋겠네요. 안쪽 문에는 자물쇠가 걸려 있습니다. 창고를 무슨 용도로 썼길래 가스가 연결되어 있을까요? 궁금하지만 열어볼 수는 없었어요. 뒷마당엔 수도가와 장독대가 있습니다. 뭔가 좀 오래되어 보이지만 알찬 구성 같지 않나요? 저만 그런 거라고요? 알았어요. 창고문도 자물쇠가 걸려있네요. 창이 있던 공간까지 전부 막고 칠을 해놓았습니다. 여기는 물건 옆집인데요. 위성사진으로 보면 집이 있었는데 현재는 철거하고 창고가 들어서 있습니다. 지붕 교체한 지 10년 다 되어 보이는데요. 외관이 정말 깔끔하네요. 이 부분은 제시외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고요. 이 부분 역시 매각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럼 물건 경계 확인해 볼게요. 빨간색 테두리 친 부분이 물건의 경계입니다. 대략 맞아 보이기는 하는데 오른쪽 창고의 지붕이 약간 오른쪽 토지로 넘어가 보여요. 정확한 건 경계 측량을 해야지 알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옆집도 차량이 들어가려면 내 땅을 밟고 들어가야 하니까요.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파란색 부분이 국유지 도로예요. 현재 도로 일부를 보너스 땅처럼 쓰고 있습니다. 도로 이용과 건축 행위에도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향은 위쪽이 북쪽, 아래쪽이 남쪽으로, 집이 바라보는 방향은 동쪽으로 아주 살짝 틀어지긴 했어요. 그래도 거의 정남향에 가까운 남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물건 주변 둘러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물건 뒤쪽 멀리에는 산업단지들이 즐비해 보입니다. 굴뚝도 여러 개 보이네요. 그 뒤에는 바다가 있고요. 저기 앞쪽 2km 정도 떨어진 곳이 시내 초입이에요. 물건 앞쪽으로는 대부분 논밭이고요. 그 사이에 철탑이 좀 보입니다. 물건과 가장 가까운 철탑과의 거리는 250m예요. 오늘 물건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10월 31일 월요일이에요. 주소는 전북 군산시 산북동 1805-10번지로 지도상 위치는 여기쯤에 있고요. 서울, 대전, 대구, 광주, 부산에서의 소요시간도 확인해보세요. 조금 더 확대했을 때 물건 위치입니다. 근처 가까운 지역으로는 서천, 익산, 김제, 부안 등이 있고 차량 이동 시 소요시간도 표시해 두었습니다. 새만금 방조제길을 따라가면 야미도를 지나 선유도까지 차를 타고 들어갈 수 있어요. 군산공항은 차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건물 19.9평, 대지 71.3평, 그 밖에 영상에서 언급한 제시외 건물들 모두 약 16평가량이 더 있습니다. 건물과 토지 전부 매각이고요. 최초 감정가는 6,700만원대였으나 현재는 1회 유찰되어 4,700만원으로 떨어진 상태예요. 감정가를 보면 땅이 4,400만원, 건물과 제시외 건물이 2,300만원 감정되었는데요. 1회 유찰된 현재가는 대지 3,100만원, 건물 1,600만원인 상태입니다. 물건 가장 가까운 곳에 거래건을 찾아보니 최근 3년간 주택 거래건이 딱 두 개뿐이더라고요. 여기 평당 27만원에 거래된 주택은 맹지라서 패스할게요. 가까운 곳에 평당 60만원에 거래된 주택은 땅이 작고 경계가 이렇습니다. 물건 마을과 600m 정도 떨어진 곳에 거래건들이 있었고요. 평당 67만원에서 92만원에 거래가 있었습니다. 물건보다 주택 상태는 좋지 않았고요. 도로 여건도 좋지 못해 보여요. 그래도 경매 물건으로 내부를 확인하지 못하는 리스크가 있으니까요. 이 금액으로 물건 면적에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4,780만원에서 6,560만원이 나옵니다. 현재가는 4,700만원으로 최저가에 가까운 수준이었네요. 마지막으로 비교해보자면 현재 가격은 적당한 수준의 가격인 것 같습니다. 도로와 건물의 상태는 물건주택이 조금 더 양호한 편이고요. 하지만 비교한 집들보다 물건주택이 공장지역에는 조금 더 가까워요. 시내권과의 거리가 조금 멀어지고요. 600m 정도 차이가 납니다. 감정가는 다소 높게 보이고요. 현재 가격 수준에 낙찰을 받아야 잘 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임차인이 등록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지만 이분이 선순위 근저당권자로 현재 가격 이상의 낙찰이 된다면 법원 경비 정도 제하고 대부분 돌려받게 되실 것 같아요. 나름 해피엔딩. 끝이에요.
영상이 끝났는데 아직도 나가지 않고 보고 계시네요. 이멘트를 보고 계시다면 댓글에 텀블러 내놔 라고 써주세요. 가장 먼저 써주신 한 분께 두들 텀블러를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진짜 끝이에요.